2021년 2분기 2과 성경 교과입니다. 주님께서 사용하시는 그릇. 요한복음 14장 15, 16절. 너희가 나를 사랑하면 나의 계명을 지키리라. 내가 아버지께 구하겠으니 그가 또 다른 보혜사를 너희에게 주사 영원토록 너희와 함께 있게 하시리니. 그리스도의 것을 취하여 우리에게 보여주시기 위해 그분의 입술에서 떨어지는 말씀을 풍성하게 제시하기 위해, 그리고 자아를 비우고 순종하는 영혼에게 산 능력을 전달하시기 위해 보혜사가 주어진다라는 증언입니다. 1월 소재입니다. 놀라운 약속. 가번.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시기 전날 밤에 주신 소중한 약속과 그 약속을 우리가 어떻게 받고 축복받을 수 있는지 설명하라. 요한복음 14장 17절. 저는 진리의 영이라. 세상은 능히 저를 받지 못하나니 이는 저를 보지도 못하고 알지도 못함이라. 그러나 너희는 저를 아나니 저는 너희와 함께 거하시며 또 너희 속에 계시겠습니다. 예수님께서 그의 제자들에게 성령의 약속을 주셨을 때 그분은 그의 지상 봉사의 마지막을 맞이하고 계셨습니다. 그분께서는 죄를 담당하실 자로서 그가 져야 할 그 죄악의 무거운 짐을 온전히 깨닫고 십자가의 그늘 아래 서 계셨습니다. 당신 자신을 희생의 제물로 바치기에 앞서 주님께서는 당신을 따르는 자들에게 베푸시려고 하신 아주 필수적이고 완전한 선물에 대해 제자들에게 교훈을 주셨습니다. 그 선물을 통하여 제자들은 그리스도의 무한한 은혜의 근원에 이르게 될 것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아버지께 구하겠으니 그가 또 다른 보혜사를 너희에게 주사 영원토록 너희와 함께 있게 하시리니 저는 진리의 영이라. 세상은 능히 저를 받지 못하나니 이는 저를 보지도 못하고 알지도 못함이라. 그러나 너희는 저를 아나니 저는 너희와 함께 거하시며 또 너희 속에 계시겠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성령이 당신의 대리자로서 한 힘있는 사업을 행하시러 오실 그 때를 가리키고 계셨습니다. 성령의 능력으로 온 제약이 격퇴될 수가 있습니다. 오순절에 성령을 부어주신 결과는 어땠습니까? 부활하신 구속주에 대한 기쁜 소식이 땅 끝까지 전파되었습니다. 제자들이 구속하시는 은혜의 기별을 선포하였을 때에 사람들의 마음은 그 기별의 능력에 굴복했습니다. 교회는 각처에서 모여온 회심자들로 가득 찼고 뒤로 물러갔던 사람들이 다시 회심했습니다.
죄인들은 값진 진주를 구하고 신자들과 연합했습니다. 복음에 대해 가장 혹독하게 반대하던 어떤 사람들이 복음의 옹호자들이 되었습니다. 약한 자가 그날에는 다윗 같겠고 다윗의 족속은 여호와의 사자 같을 것이라 라는 예언이 성취되었습니다. 모든 그리스도인들은 그의 형제들에게서 하나님의 사랑과 자비가 나타난 것을 보았습니다. 한 가지 관심사가 널리 보급되었으며 한 가지 경쟁적인 주제로 다른 모든 문제들은 사라지고 말았습니다. 신자들의 포부는 그리스도와 같은 품성을 나타내고 그분의 나라를 확장시키기 위하여 수고하는 것이었습니다. 이 같은 과거의 놀라운 성령의 역사는 오늘날에도 셋째 천사 기별에 힘을 주기 위해 큰 권세와 영광으로 내려온 계시록 18장 천사에 의해 반복된다는 것이 성경 예언입니다. 어혈 소재입니다. 행동의 책 갑은 사랑하는 의사 누가는 어떻게 자신의 이름이 적힌 성경책에서 계속되는 사도행전을 시작하였습니까? 사도행전 1장 1절 데오빌로여 내가 먼저 쓴 글에는 무릇 예수의 행하시며 가르치시기를 시작하심부터 그의 택하신 사도들에게 성령으로 명하시고 승천하신 날까지의 일을 기록하였노라. 해 받으신 후에 또한 저희에게 확실한 많은 증거로 친히 사심을 나타내사 40일 동안 저희에게 보이시며 하나님 나라의 일을 말씀하시니라. 그렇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승천 직전 그의 제자들에게 특별한 사명을 맡기셨습니다. 그분께서는 당신의 제자들에게 영생의 보물을 세상의 유산으로 남기신 그 유언의 집행자들이 되어야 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오늘날의 제자들도 세상을 위한 그리스도의 생애와 희생의 참된 증인으로 특별한 열성을 낼 필요가 있습니다. 아직도 이 세상은 현재의 은혜의 시간 가운데 하나님의 아들을 받아들일 수 있는 기회가 주어졌습니다. 복된 은혜의 기별은 유대인과 이방인들에게, 첫째는 이스라엘에게, 그리고 모든 나라와 방언과 족속 백성들에게 전해져야 할 것입니다. 복음 전도 사명은 그리스도의 왕국의 대선교 헌장입니다. 제자들은 영혼들을 위하여 열심히 일하고 만민에게 은혜의 초청을 전해야 할 것입니다. 그들은 사람들이 찾아오기를 기다리지 말고 기회를 가지고 사람들에게 나가야 합니다. 결국은 참으로 모든 믿는 사람들은 한 교회에 모이게 될 것입니다. 나버린 예수님에 대한 마지막 질문에서 제자들은 무엇을 가장 염려했으며 우리에게 공통적 관심사는 무엇인가? 그분의 응답에서 우리가 무엇을 배워야 하는지 설명하라 라는 문제입니다. 사도행전 1장 7절 가라사대 때와 기한은 아버지께서 자기의 권한에 두셨으니 너희의 알 바 아니요. 요한복음 9장 4절 때가 아직 나침에 나를 보내신 이의 일을 우리가 하여야 하리라. 밤이 오리니 그때는 아무도 일할 수 없느니라. 그렇습니다. 셋째 천사의 기별의 핵심은 예수님을 참으로 믿는 성도에게 그리스도와 같은 흠없는 품성을 하나님께서 주시고 당신의 계명을 충성토록 하신다는 하나님의 놀라운 약속입니다. 에스겔 11장 19절 내가 그들에게 일치한 마음을 주고 그 속에 새 신을 주며 그 몸에서 굳은 마음을 제하고 부드러운 마음을 주어서 내 율례를 쫓으며 내 규례를 지켜 행하게 하리니 그들은 내 백성이 되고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리라 라는 약속이 주어졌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언제 셋째 천사의 기별이 끝을 맺을 것이고 언제 은혜 시기가 끝날 것인지에 대하여 우리들에게 그 시기를 밝히시지 않으셨습니다. 주님께서는 마지막 때에 셋째 천사의 기별이 전파되어야 할 것과 특별히 그것은 흩어진 주님의 자녀들에게 선포되어야 할 것을 보여주셨습니다. 셋째 천사의 기별은 시기보다 훨씬 강한 힘을 갖고 있으며 그 기별 자체의 기초 위에 서 있기 때문에 성령의 강한 능력으로 전파될 것이고 사업은 예정보다 빨리 마쳐질 것입니다. 오늘날 셋째 천사 기별자들은 때를 어떤지 못 어떤지 마땅히 율법과 증거의 말씀을 통해 밝히 드러난 현대 진리를 전하기 위해 멸망하여 가는 인간의 영혼들을 위하여 쉬지 않고 일하는 것이 의무입니다. 사도행전 1장 4절 사도와 같이 모이사 저희에게 분부하여 가라사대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내게 들은 바 아버지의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라. 요한은 물로 침례를 베풀었으나 너희는 몇 날이 못되어 성령으로 침례를 받으리라 하시니라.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 땅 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이 말씀을 마치시고 저희 보는 데서 올리워 가시니 구름이 저를 가리워 보이지 않게 하더라. 성령께서는 갱생시키는 주선자로서 주어져야 할 것이며 이분 없이는 그리스도의 희생은 아무 소용도 없을 것입니다. 악의 세력은 여러 세기 동안 강해졌으며 이 사단의 속박에 사람들이 복종하는 것은 놀라운 일이었습니다. 죄는 신성의 제3위의 강력한 작용을 통해서만 물리칠 수 있고 이겨낼 수 있습니다. 그분은 제한된 능력을 가지고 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이 충만한 가운데 오실 것이었습니다.
세상의 구주께서 이루신 일을 효력 있게 만드신 분은 성령님이십니다. 성령께서는 마음을 순결하게 만드십니다. 성령을 통하여 신자는 거룩한 품성을 나누어 가진 자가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모든 유전적이며 배양된 악의 성향들을 이기고 자신의 품성을 당신의 교회에 새기는 거룩한 능력으로서 성령을 주셨습니다. 교회에 주어질 성령의 강림이 장래에 있을 것으로 생각하지 말고 교회가 지금 그 은혜를 받는 것이 큰 특권입니다. 성령의 강림을 위하여 구하고 그것을 지금 받기 위하여 기도하며 그것이 있을 것을 믿는 자에게 성령께서 역사하실 것입니다. 성령의 직무는 다음에 그리스도의 말씀에 분명히 명시되어 있습니다. 그가 와서 죄에 대하여, 의에 대하여, 심판에 대하여 세상을 책망하시리라. 죄를 깨닫게 하신 분은 성령이십니다. 죄인이 성령의 소생시키는 감화에 응답하면 그는 회개하게 되고 하나님의 요구에 순종한 일의 중요성에 관하여 깨우침을 받게 될 것입니다. 의에 주리고 목말라 하는 회개하는 죄인에게 성령께서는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을 나타내 보이십니다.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가 내 것을 가지고 너희에게 알리겠습니다. 그가 너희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시고 내가 너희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시리라. 성령은 구속주의 죽음으로 이루어진 구원을 효력 있게 만들어주는 재생시키는 대리인으로서 보내신 바 되었습니다. 성령은 사람들의 시선을 갈바리 십자가 위에서 드려진 위대한 희생 제사로 향하도록 이끌고 하나님의 사랑을 세상에 나타내 보이고 죄를 깨달은 영혼에게 성경의 귀중한 것들을 열어 보이시고자 끊임없이 노력하고 계십니다. 우리가 받게 될 성령의 분량은 성령에 대한 갈망의 정도와 성령을 위하여 행사되는 우리의 믿음과 우리에게 주어지게 될 빛과 지식을 우리가 활용하는 데 비례할 것입니다. 나와버립니다. 모든 세대의 신실한 신자들은 어떤 축복받은 확신으로 소망 속에 안식할 수 있습니까? 사도행전 1장 10절 올라가실 때에 제자들이 자세히 하늘을 쳐다보고 있는데 흰옷 입은 두 사람이 저희 곁에 서서 가로되 갈릴리 사람들아 어찌하여 서서 하늘을 쳐다보느냐? 너희 가운데서 하늘로 올리우신 이 예수는 하늘로 가심을 본 그대로 오시리라 하이니라. 그렇습니다. 제자들이 승천하시는 주님의 마지막 모습을 보고자 계속 위를 주시하고 있을 때에 기뻐하는 하늘 천사들의 대열이 그분을 영접하였습니다.
이 천사들은 예수님을 하늘 궁전으로 호위하면서 땅의 열방들아 하나님께 노래하고 주께 찬송할지어다. 하늘들의 하늘 타신 자에게 찬송하라. 너희는 하나님께 능력을 돌릴지어다. 그 위엄이 이스라엘 위에 있고 그 능력이 하늘에 있도다. 라고 의기양양하게 노래했습니다. 제자들이 여전히 하늘을 열심히 쳐다보고 있었는데 그때에 흰옷 입은 두 사람이 저희 곁에 서서 가로되 갈릴리 사람들아, 어찌하여 서서 하늘 쳐다보느냐? 너희 가운데서 하늘로 올려주신 이 예수는 하늘로 가심을 본 그대로 오시라 라고 말했습니다. 제자들은 그리스도의 재림의 약속을 항상 새롭게 마음에 간직했습니다. 그들이 본 하늘로 승천하신 그 예수는 이 땅에서 그분의 사업에 헌신한 사람들을 당신께로 데려가시려고 다시 오실 것입니다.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라고 말씀하셨던 바로 그 같은 음성으로 그분은 우리들을 하늘 왕국에 있는 당신께로 환영한다고 말씀하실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들은 더 이상 장래에 대한 아무런 의심할 필요가 없는 것입니다. 그것은 우리들의 구주께서 하늘 지성소에 계시며 여전히 그분이 우리들을 사랑과 은혜를 베푸시고 동정하신다는 것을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보좌 곁에 우리의 친구가 계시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오늘날 조사 심판의 시대에 우리는 마지막 복음 사업에 필요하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품성 개발에 요긴한 성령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아버지께 열심히 구해야 할 것입니다. 그러므로 자기를 힘입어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들을 온전히 구원하실 수 있으니 이는 그가 항상 살아서 저희를 위하여 간구하심이라. 온 교회가 봉사의 정신을 가지고 각자 자기의 능력에 따라 그분을 위해 일하게 되기를 하나님께서는 고대해 오셨습니다. 하나님의 몸된 교회의 교인들이 복음 사명을 성취하기 위하여 국내외에서 필요되는 분야에 들어가 그들에게 맡겨진 일을 할 때에 온 세계는 오래지 아니하여 경고를 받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능력과 큰 영광으로 이 땅에 재림하시게 될 것입니다. 마태복음 24장 14절 이 천국 복음이 모든 민족에게 증거되기 위하여 온 세상에 전파되리니 그제야 끝이 오리라. 수요 교재입니다. 목표에 부합한 모임. 갑은 제자들은 어디에 모였으며 참석한 사람들은 누구이며 무엇을 했습니까? 이 단계에서 무엇을 배울 수 있는가? 사도행전 1장 12절 제자들이 갈라만이라 하는 산으로부터 예루살렘에 돌아오니 이 산은 예루살렘에서 가까워 안식일에 가기 알맞은 길이라.
들어가 저희 요한은 다락에 올라가니 베드로, 요한, 야고보, 안드레와 빌립, 도마와 바돌로매, 마태와 및 알패오의 아들 야고보, 셀롯 시몬, 야곱의 아들 유다가 다 거기 있어 여자들과 예수의 모친 마리아와 예수의 아우들도 더불어 마음을 같이하여 저녁 기도에 힘쓰니라. 제자들은 한마음으로 하나님의 약속이 성취되기를 기다리면서 참된 회개로 자신들의 마음을 겸비하게 하고 자신들의 불신을 참으로 자복하였습니다. 예수님께서 운명하시기 전에 제자들에게 하신 말씀을 상기하였을 때에 제자들은 그 의미를 더욱 충분히 깨닫게 되었습니다. 기억에서 사라졌던 진리들이 제자들의 마음에 다시 떠올랐으며 그들은 그 진리들을 서로에게 되풀이하였습니다. 그들은 예수님을 오해한 자신을 책망했습니다. 그리스도의 경이로운 생애의 장면들이 생각하고 자신들이 그분의 순결하고 거룩한 생애를 명상할 때에 만일 그들의 생애로 예수님의 품성의 아름다움을 증거할 수만 있다면 너무 힘들어서 하지 못할 수고나 너무 커서 못할 희생이 없다는 것을 느꼈습니다. 이 준비의 날들은 깊이 마음을 살피는 날들이었습니다. 제자들은 영적인 필요를 느끼고서 저희를 영혼구원 사업에 적합하게 해줄 거룩한 정려를 달라고 주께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그들은 단순히 자신을 위한 축복을 구하지 않았습니다. 제자들은 오직 천하보다 귀한 한 영혼을 구원한 일에 대한 부담에 눌려 있었습니다. 그들은 복음이 세상에 전파되어야 할 것을 깨닫고 예수님께서 약속하신 능력을 간구했습니다. 그때의 제자들이 성령의 필요성을 간절히 원했다면 오늘날은 그때보다 제약이 10배 이상 창궐한 상황에서 얼마나 더 성령을 간절히 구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나번입니다. 110명의 신자로 구성된 초대교회가 내린 결정 한 가지를 말해보라. 왜 초대교회에서 선택했던 방식이 반드시 일반적인 방법으로 간주되지 않아야 하는가? 라는 문제입니다. 사도행전 1장 22절. 항상 우리와 함께 다니는 사람 중에 하나를 세워 우리로 더불어 예수의 부활하심을 증거할 사람이 되게 하여야 하리라 하거늘. 사도행전 1장에서 교회에서 책임을 져야 할 사람들을 택하는 일에 관해 교훈이 주어졌습니다. 유다의 배교로 사도들의 대열의 자리 하나가 비게 되는데 그 자리를 메우기 위해 다른 사람을 택할 필요가 생겼습니다. 이 일에 관하여 베드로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사도행전 1장 23절. 저희가 두 사람을 천하니 하나는 바사바라 하고 별명은 유스도라 하는 요셉이요 하나는 맛디아라.
저희가 기도하여 가로되 뭇사람의 마음을 아시는 주여, 이 두 사람 중에 누가 주의 택하신 바 되어 봉사와 및 사도의 직무를 대신할 자를 보이시옵소서. 유다는 이를 버리옵고 제 곳으로 갔나이다 하고 제비 뽑아 맛디아를 얻으니 저가 11사도의 수에 가입하니라. 사도행전 6장 3절 형제들아, 너희 가운데서 성령과 지혜가 충만하여 칭찬 듣는 사람 일곱을 택하라. 우리가 이 일을 저희에게 맡기고. 그렇습니다. 이 말씀에서 우리는 주께서 특정한 자리를 채우기 위하여 특정한 사람들을 갖고 계심을 알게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분의 백성들이 신중하게 행동하고 신성한 책임을 배반하지 않을 사람들을 현명하게 선택하도록 가르치실 것입니다. 만일 그리스도 당시의 신자들이 책임 있는 이치를 위해 사람들을 택하는 일에 신중해야 할 필요가 있었다면 오늘날 이 시대에 사는 우리들도 분명히 크게 신중히 행동할 필요가 있을 것입니다. 우리는 모든 상황을 하나님께 제시하고 우리를 위해 택해 주시도록 열렬한 기도로 그분께 구해야 합니다. 우리의 기관에서 하나님의 사업의 수호자로 택함을 받은 자들은 하나님의 뜻과 길을 언제나 첫째로 삼아야 할 것입니다. 사업 전반인 건강은 교회에서 하나님의 뜻을 수행하도록 임명된 사람들의 성실성에 좌우됩니다. 자아에 대한 일에서가 아니고 하나님께 대한 일에서 넓은 경험을 가진 사람들, 그리스도의 품성에 관하여 넓은 진실을 가진 사람들이 책임 있는 자리에 앉아야 할 것입니다. 그리스도를 알면 알수록 그들은 그분을 세상에 더욱더 성실하게 나타낼 것입니다. 하늘에 계신 여호와 하나님께서는 그분의 사업에서 책임을 감당할 경험 있는 사람들을 택하셨습니다. 모세도 자기 장인의 말을 듣고 이스라엘 무리 중에서 재력이 겸전한 자를 빼서 그들을 백성의 두목 곧 천부장과 백부장과 오십부장과 십부장을 삼아서 그들이 때를 따라 백성을 재판하도록 했습니다. 오늘날 우리 신자들에게 하나님께서 그분의 백성들을 지도하시기 위하여 제정해 놓으신 확고하고 지혜로운 성경의 원칙들을 따라 동전을 던지는 것 같은 세속적인 방법으로 방향 제시를 의존하지 않도록 해야 할 것입니다. 사단은 그러한 동전을 조종하려고 역사할 것이며 그의 매개물들을 통하여 자신의 계획들을 추진할 것이므로 그런 방법은 영혼의 원수를 즐겁게 해줄 뿐입니다.
교회 직원들을 선정할 때 제비를 뽑는 것은 하나님의 명령이 아닙니다. 책임감 있는 사람들이 교회 직원들을 선정하도록 부름을 받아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업에 관련된 중대한 문제들의 방향 지시를 알게 하여 비천한 방법들을 의지함으로써 저희의 고귀한 경험을 멸시하는 일이 없게 해야 할 것입니다. 목요일 소재입니다. 오늘날 우리에게 필요한 것. 가번, 지금 당장 우리 모두에게 가장 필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이사야 26장 4절, 너희는 여호와를 영원히 의리하라. 주 여호와는 영원한 반석이심이로다. 이사야 26장 8절, 여호와여 주의 심판하시는 길에서 우리가 주를 기다려 싸우며 주의 이름 곧 주의 기념 이름을 우리 영원히 사모하나이다. 그렇습니다. 오늘날 우리 성도들에게 가장 필요한 것은 무엇일까요? 그것은 우리 자신의 의지와 자신의 지혜를 버리고 그리스도에 대하여 배울 때 하나님의 왕국에 들어갈 허락을 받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 말씀을 믿을 뿐만 아니라 의지를 하나님께 바치고 마음을 하나님께 바치고 애정을 하나님께 두는 그것이 곧 성경적 신앙입니다. 신앙은 사랑으로 행하고 심령을 성결하게 만듭니다. 이 신앙으로 말미암아 마음이 새로워지고 하나님의 형상으로 변모하는 것입니다. 거듭나지 못했을 때에는 하나님의 율법을 복종하지 않을 뿐 아니라 또한 복종할 수 없었던 마음이 이제는 율법의 거룩한 계명을 즐거워하게 되고 시편 기자와 같이 내가 주의 법을 어찌 그리 사랑하는지요, 내가 그것을 종일 묵상하나이다 라고 부르짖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리스도의 율법의 의가 육신을 쫓지 않고 그 영을 쫓아 행하는 우리에게 성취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전적이며 무조건적인 항복을 요구하십니다. 생애의 질서, 하나님의 품성의 형성, 하나님의 계명에 대한 충성은 우리 자신의 생애를 예수님께 맡겨야 새 언약의 성취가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히브리서 8장 10절, 또 주께서 가라사대 그날 후에 내가 이스라엘 집으로 세울 언약이 이것이니 내 법을 저희 생각에 두고 저희 마음에 이것을 기록하리라. 나는 저희에게 하나님이 되고 저희는 내게 백성이 되리라. 그리스도의 안에 있다는 것은 오직 그리스도께 속한 성품을 선택하며 주님의 관심사들이 우리의 관심사들과 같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오직 예수님의 뜻을 담고 그 뜻만을 이행하도록 예수님 안에 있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이러한 것들이 제자가 되는 조건들이고 이 조건들에 동의하지 않는 한 그 누구도 결코 참된 평안을 얻을 수가 없습니다. 거룩한 생애에서 향상하려면 기도를 많이 드려야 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처음 신앙했던 시기보다 훨씬 더 열렬하고 열성적이어야 할 것입니다. 왜냐하면 오늘날에 우리의 위험은 과거보다 훨씬 더 크기 때문입니다.
오늘날 우리는 그리스도의 성령으로 물들어야 하고 우리가 그것을 받을 때까지 쉬지 말고 기도해야 할 것입니다. 이번 성경 교과 공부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